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너무 안 보여. 오, 씨, 조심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즐거운나의집입니다. 오늘은 한복을 입었어요. 연간 루틴 중에 하나, 계절별로 사진 찍기. 전라북도에 있는 정읍이라는 곳에 가요. 오, four, three, two, one.
Five, four, three, two,
빠진다.
아, 너무 예뻐.
아, 냄새 좋다.
음. 오, 이런 미션이 있어요. 다섯 개 다 하면은 주는 건가? 하나, 둘, 셋, 도전! <laughs> 왜 말 안 해? 다시. 하나, 둘, 셋, 도전! 아, 뭘 안 해? 조금 더 이렇게 할까? 어, 이런 거지. 안녕, 나는 구절초야. 따단. 자신의 얼굴과 함께 유색벼 관광지 나오게 사진 찍기. 유색벼가 이거였어요. 띠로리. 와. 이거 아빠, 그다음에 여기 막내, 막내 딸인가 아들, 그다음에 여기 중간에 아들, 여기 엄마. 맞지? 그 뭐라고 써 있는 거야?
그곳으로
그것으로 떠나
떠나는 아름다운
아름다운 여행? 어, 그렇네. 그것으로 떠나는 아름다운 여행. 자, 미션 이 시작! 미션 삼! 둘이 함께 포옹 사진 찍기. 어머, 오빠 여기 분홍색이야, 여기는요. 와, 너무 예뻐. 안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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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이고. 뒤에 봐요. 너무 예쁘죠? 액자 틀에 들어가서 사진 찍기. 이렇게 찍을게요. 오케이.
시간 남았어.
어, 배터리, 배터리, 오빠, 배터리. 사랑으로 채워줘요.
뜯어가지고 갔구나.
아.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나의 배터리. 구절폭포 아래에서 점프하며 사진 찍기.
우리 그럼 여기서 점프할래 그냥?
너무 예뻐요. 어, 여기서 하자.
안 갖고 그냥?
응.
와, 미션 다섯 개 했다고 다섯 개 받았습니다. 예쁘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꽃이 아까는 파란색이었는데 하얀색으로 변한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게 햇빛을 받으면 변하는 것 같아요, 색이. 그래서 지금 햇빛이 없으니까 진짜 구절초처럼 하얀색. 어머, 너무 예쁘죠? 음, 어쨌든 미션 성공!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